남녀 사이의 소통 방식의 차이는 주로 문화적, 심리적, 생물학적 요인에 기인하며 이는 종종 오해와 갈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를 이해하고 적절히 대처하는 것이 중요한데 몇 가지 일반적인 차이점과 해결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남녀 소통 방식의 차이. 1. 언어 사용 방식. 남성 주로 정보를 전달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간결하고 직접적인 표현을 선호합니다. 여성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감정 표현과 세부 사항을 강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2. 감정 표현. 남성 감정을 드러내는 것을 꺼려할 수 있으며 특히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여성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며 이를 통해 상대방과의 정서적 유대를 강화하려고 합니다. 3. 청취 방식. 남성 문제 해결을 위한 조언이나 해결책을 제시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여성 공감과 이해를 중시하며 상대방의 감정을 수용하고 공감하려고 합니다. 소통 문제의 1. 오해와 갈등. 남성의 직접적이고 간결한 표현이 여성에게 무례하거나 무관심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여성의 세부적이고 감정적인 표현이 남성에게 지나치거나 과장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2. 감정적 불일치. 남성이 감정을 드러내지 않음으로써 여성이 무시당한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여성이 감정을 강하게 표현할 때 남성이 압도되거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해결 방법. 1. 상호 이해와 존중. 상대방의 소통 방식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이를 조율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2. 명확한 의사소통. 자신의 의도와 감정을 명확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상대방의 말을 적극적으로 경청하고 오해가 없도록 질문을 통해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3. 공감과 지지. 남성은 여성의 감정 표현을 인정하고 공감하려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여성은 남성의 문제 해결 중심의 접근을 이해하고 조언보다는 단순한 지지를 제공하는 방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4. 타협과 조율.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서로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하고 합리적인 타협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갈등을 줄이고 서로의 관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법을 통해 남녀 간의 소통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고 더 건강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